진짜공부입시학원 8주간의 소수정예 윈터스쿨을 소개합니다. 2023 윈터스쿨은 신학기 예습 및 자기주도 학습력 향상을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윈터스쿨 기간은 총 8주로 진행되며 등록은 1개월 단위로 등록을 진행합니다. 윈터스쿨 대상은 예비 고등학교 1학년부터 3학년까지입니다. 2023 윈터스쿨은 수학 집중반을 추가로 모집합니다. 기간과 등록 방법은 소수 정예반과 동일합니다. 대상은 예비 고등학교 1학년부터 3학년 학생 중 수학만 집중학습이 필요한 학생을 모집합니다. 다음은 클리닉 지도입니다. 클리닉 지도는 자습 시간과 구분되어 진행합니다. 그날 배운 내용이나 배울 내용을 담당 멘토 지도하에 진행되며 학생별로 등급 평가가 있습니다. 수학 집중반도 클리닉 지도를 진행합니다. 주 2일 첨삭 수업과 개념 및 문제 풀이를 주 3일 진행합니다. 소수정예 윈터스쿨 필수 과목과 선택 과목입니다. 화면의 과목을 참고하시고 수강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 문의는 화면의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